나는 극지 정보를 연구한다. 어디에서? 이글루 도서관에서. 안녕하세요. 저는 극지연구소 도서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서 김미연입니다. 네, 이글루 도서관은 극지연구소에 속해 있는 전문 도서관입니다. 극지 관련된 자료를 수집하기도 하고요. 연구자들에게 학술정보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하는데요. 특히 북극과 남극에서 수행되는 연구 과제 결과물들을 한데 모아놓은 온라인 사이트가 있어요. 그 repository를 통해서 국민과 연구자뿐만 아니라 이제 일반 대중들에게도 극지 연구의 필요성과 그 가치를 알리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가 갖고 있는 학술 자원들을 바탕으로 해서 성과 분석 리플렛을 제작을 하고 그 리플렛의 내용을 바탕으로 기관 홍보 영상을 제작하기도 하는데요. 도서관에서 홍보 영상이라고 하면 약간 특이한데 라고 생각을 하시기도 하는데, 극지 연구가 왜 필요한지를 대중들이 알아야 극지 연구에 대한 더 활발한 연구 활동들이나 성과들이 이루어질 수가 있고, 그런 것들을 도서관에서 담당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자료나 정보를 연구자한테 제공을 했을 때 그 자료가 굉장히 작긴 하지만 또 필요한 것들이 있거든요. 그 성과의 밑거름이 될 수 있다는 점이 저한테는 큰 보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에게 이글루 도서관이란 극지 연구를 이어주는 허브이다. 연구자와 대중의 중간에서 극지 연구를 이어주는 허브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도서관이 일반적으로 책을 빌려보고 자료를 찾는 그런 1차원적인 공간이 아니라 자료를 매개체로 한 그런 다양한 서비스들을 할 수 있는 어떤 생활 파트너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10년 후에 이글루 도서관은 전 세계 어디서나 대한민국 극지 연구의 성과와 이런 기록물들을 손쉽게 좀 찾아볼 수 있는 디지털 기반의 도서관으로 운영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글루 도서관이 대한민국 극지 연구 정보를 공유하고 또 확산하는 그런 중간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